자, 과연 초반 아이템을 어떻게 잘 쓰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초반 아이템을 잘 먹으시려면 초반 부스터가 제일 중요해요. 초반 부스터 잘 써서 잘 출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늦게 출발하면 부스터 못 쓰면 아이템 못 먹어요. 그럼 계속 혼자 단독 꼴찌하는 거예요. 자, 과연 어떤 분이 일 등으로 치고 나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삼, 이, 일, 출발합니다. 자, 봅시다. 어떤 분이 일 등을 달리는지 한번 볼까요? 지금 아직 순위권이 경쟁이 치열해서 안심하기는 빠릅니다. 하지만 지금 어피치가 일 등 달리고 있어요. 어피치가, 어피치가 회오리가 날아갔습니다. 하지만 어, 이 연타 어피치! 회오리 이 연타 맞고요. 이 연타 맞고도 어피치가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놀라워요. 자, 부스터 써서 제이지 따라갑니다. 자, 현재 일 등은 이 번 어피치가 달리고 있고요. 이 등은 네, 삼 번 프로도, 어, 또 순위 내려왔어요. 어, 박진감 넘치는 프렌즈 레이싱 개인 대전 여러분들과 지스타 멕시코 특설 무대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제이지 갑니다. 제이지 갑니다. 아, 제이지. 아, 따라갔으면 좋겠는데 제이지 언제 꼴찌 됐어요? 이제 열받아서 뜁니다. 그냥. 그냥 뛰어요. 카트보드 달려서 갑니다. 아, 따라갑니다. 꼴찌. 아, 꼴찌의 힘을 보여주겠다. 아, 따라갔죠. 어, 금세 따라갔죠. 뛰는 게 더 빨랐어요. <laughs> 어, 굉장히 귀여운 제이지였습니다. 자, 현재 일 등은 어피치가 단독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어피치 단독 질주하고 있고요. 제이지, 제이지를 열받게 하지 마십시오. 또 뜁니다. <laughs> 또 뜁니다. 조심하십시오. 자, 제이지 끝까지 추격합니다. 무지를 제껴서 제이지 추격하고 있고요. 자, 현재 일 등은 어피치. 어피치가 게임 라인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게임 종료하겠습니다. 삼, 이, 일. 자, 비디오 판독으로 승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네, 저는 일 등보다는 제이지가 굉장히 신경 많이 쓰였어요. 일 등은 어피치, 이 등 라이언, 삼 등 프로도에게 영광이 찾아갑니다. 일 등에게는 우주라이언 인형, 이 등에게는 레이싱 얼굴 쿠션, 삼 등에게는 쓰리디 라이언 볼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가하신 모든 분들께 비비고칩 드리도록 하고요. 자, 저희